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채권에 직접 투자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사실 소액으로 채권에 투자하는 분들이 개별 채권을 사고 팔기는 좀 번거로운 면이 있습니다. 일단 매수를 한다고 해도 거래량이 부족해서 원하는 때에 팔기가 어렵기 때문인데요. 이 때문에 요즘은 채권형 펀드나 이티에프를 통해서 채권에 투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채권 이 탄으로 채권 펀드와 이티에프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채권형 펀드와 이티에프는 모두 여러 가지 채권에 투자해서 채권의 가격 흐름에 따른 시세 차익을 노리는 상품입니다. 미국 긴축이 마무리되는 단계에 접어들면서 채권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최근 삼 개월간 국내 채권 ETF 설정액이 무려 이조 삼천억 원 가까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개별 채권이 낫냐, 채권 이티에프가 낫냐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각각의 장단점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채권이 이티에프보다 나은 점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세금인데요. 채권을 이티에프를 통해 투자하면 매매 차익에 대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가 부과됩니다. 이건 채권 이티에프도 그냥 일반 이티에프랑 똑같이 세금이 매겨져서 그런데요. 그런데 개별 채권에 직접 투자하면 이 매매 차익에 대한 세금이 붙지 않습니다. 채권에 붙는 세금은 이자 수익에 부과되는 이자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전부입니다. 사실 원래 올해부터 금융투자소득세가 도입될 예정이었는데요. 그러면 채권 매매 차익도 세금이 붙었을 겁니다. 구체적으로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억 원 구간에서는 이십이 퍼센트, 삼억 원 이상 구간에서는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세율이 적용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랬다면 채권 매수세가 불가피하게 위축됐었겠죠? 그런데 이런 와중에 정부에서 금투세 시행을 이 년간 유예했습니다. 채권 매매 차익 비과세 혜택이 이 년 연장된 셈입니다. 또 원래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는 회사채 비과세 혜택이 주어지지 않았는데 올해 기획재정부가 회사채 투자에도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고 밝히면서 회사채 시장의 투자 매력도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개별 채권이 채권 이티에프보다 나은 점 두 번째는 채권 가격이 떨어져도 만기까지만 투자하면 원금과 이자를 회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티에프에선 이런 만기까지 버티기 전략이 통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십 년물 국채에 투자하는 상품이라고 하면 이티에프가 담고 있는 채권들의 만기가 평균 십 년이 되도록 알아서 만기가 다른 채권들을 사고 팔면서 조정을 하기 때문인데요. 이러면 내가 언제 진입하는지와는 별개로 그 이티에프의 채권 만기는 항상 십 년입니다. 그러면 만기까지 팔지 않고 버티는 게 안 되고 주식 투자처럼 매매 타이밍에 따라 원금도 잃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해 말 정도에 국내에서 이런 단점을 보완한 상품이 등장했는데요. 만기 매칭형 이티에프라는 건데요. 이건 만기가 동일한 채권만 담는 상품입니다. 예를 들어 삼 년 만기 채권 이티에프다 하면 삼 년 만기짜리 채권만 담습니다. 그래서 만기까지 채권 이자 수익을 얻다가 삼 년 뒤 채권 만기들이 오면 이티에프도 함께 상장 폐지되는 상품입니다. 그냥 직접 채권을 사는 것처럼 원금과 이자 수익을 똑같이 거둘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채권 이티에프가 채권보다 나은 점은 뭘까요? 일단 개별 채권에 투자하는 것보다 매매가 쉽습니다. 특히 회사채처럼 국채보다 거래 단위가 적다면 매매가 잘 되지 않는데요. 그런데 채권 이티에프의 경우 이티에프라는 상품의 특성상 개별 채권보다는 매매가 좀 더 잘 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다만 채권 이티에프도 규모가 작아서 거래 금액이 적다면 매매가 어려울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정리하자면 특히 투자 금액이 많은 분들일수록 원금 보장과 세금 면에서 채권 이티에프보단 채권 직접 투자가 더 유리합니다. 다만 이제 원금이 보장되는 만기 매칭형 채권 이티에프도 나온 만큼 나는 거래 편의성이 중요하다 하는 분들은 이런 상품도 좋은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국내에 어떤 채권 이티에프가 있는지 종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국내와 해외 국공채나 회사채 등 웬만한 채권은 거의 이티에프를 통해서도 투자가 가능한데요. 그런데 미국 이티에프까지 가면 설명이 너무 길어질 수 있으니 이번 시간에는 국내 이티에프에만 집중해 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간단하게 채권의 duration, 즉 만기에 따라 구분하면 단기채 이티에프와 장기채 이티에프가 대표적입니다. 단기채는 잔존 만기가 일 년 이내인 채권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채권은 잔존 만기가 길수록 안정성이 떨어지는 대신 이자 수익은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단기채가 장기채 이티에프에 비해 안정성이 더 높습니다. 두 이티에프의 장단점을 정리해보면 단기채 이티에프의 경우 안정성이 장점이겠죠. 안 그래도 안정성이 높아서 투자하는 상품이 채권인데 그 중에서도 특히 더 안정성이 높은 게 단기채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채권형 ETF 중에서 규모가 가장 크기도 합니다. 단점은 수익률이 낮다는 겁니다. 장기채는 금리 변동의 영향을 단기채에 비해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장기채 이티에프의 장점은 이자 수익이 높다는 거고, 단점은 금리 변화에 따라서 안정성이 떨어질 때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은 장기채 이티에프에 좀 주목해야 한다는 조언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리가 어느 정도 오를 만큼 올라서 앞으로 떨어질 일만 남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늘어났었는데요. 채권 가격은 금리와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금리가 높을 때, 즉 금리 상단 구간에서 채권을 사두면 금리가 떨어지면서 앞으로 채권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변동폭은 단기채보다 장기채에 더 크게 적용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금리가 높을 때는 장기채에 투자해야 한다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어디에서 발행하는지에 따라서 국공채 이티에프와 회사채 이티에프로 구분할 수도 있는데요. 국공채는 말 그대로 국가에서 발행하는 국채 위주로 투자하는 상품이고, 회사채는 운용사에서 알아서 믿을 만한 회사들에서 발행하는 채권을 골라서 묶은 상품입니다. 만기는 삼 년, 오 년, 십 년 등으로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리고 이런 채권 여러 가지에 종합적으로 투자하는 종합채권 이티에프도 있습니다. 케이에이피 한국종합채권지수도 있는데요. 이 지수의 평균 duration은 약 오 점 이 년 정도 되는데요. 상품명 앞에 신용등급이 나와 있는데 최소한 이 신용등급 이상에 투자한다는 의미입니다.
운용사에서 채권 여러 개를 판단해서 담는 상품이기 때문에 종합채권 이티에프는 대부분 active 이티에프로 출시돼 있습니다. 그리고 채권 이티에프의 구조에 따라서 액티브형 이티에프와 만기 매칭형 ETF, 레버리지 inverse 이티에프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채권 active 이티에프는 일반 이티에프보다 이티에프를 운용하는 매니저가 더 자율적으로 운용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기 매칭형 이티에프는 전에 말씀드렸고요. 채권에도 지수를 몇 배로 추종하는 레버리지와 거꾸로 지수 하락에 베팅하는 인버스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국내 채권형 이티에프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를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미국 채권형 이티에프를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